일타 큰스님의 윤회와 인과응보 이야기. 인색한 월탄. 부처님 당시 바라네국에 월탄이라는 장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재산이 많은 백만장자였지만 지극히 탐욕스럽고 인색하여 보시를 할 줄 몰랐습니다. 심지어는 하인들에게 명하여 구걸하러 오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쫓아버리라는 엄명을 내렸을 뿐 아니라 하나뿐인 아들 전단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부전자전이라더니 아들 역시 그 아비를 닮아 욕심이 지극하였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월탄장자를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월탄은 죽어서 이웃 마을의 한쪽 눈이 먼 부인의 몸에 입태하였는데 그녀의 남편은 가난하고 지독히 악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눈도 성하지 않은 병신이 이 가난한 집안에서 아이까지 갖게 되었으니 나는 책임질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먹여 살리라는 거야. 집을 나가 밥을 얻어먹어라. 쫓겨난 부인은 할 수 없이 문전 걸식을 하며 이 마을 저 마을로 떠돌아 다녔습니다. 어느 날 큰 바위굴 하나를 발견하고 그 속에 들어가 머물다가 하나 남은 성한 눈까지 마저 멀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중에 달이 차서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을 등에 업고 지팡이를 짚고 나가 걸식을 하여 근근히 목숨을 유지했습니다. 아들이 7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는 아들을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애미는 눈이 어둡고 몸도 아프니 이제부터는 네가 다니면서 조석을 빌어와야겠다. 그날부터 아들은 혼자 다니며 구걸을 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은 고을에서 제일 부자라는 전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마침 문지기가 어디 가고 없었으므로 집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주인 전단은 거렁뱅이 아이가 들어온 것을 보고 문지기를 불러 냉큼 내어 쫓으라고 호령했습니다. 문지기가 머리채를 잡고 서둘러서 문 밖으로 내어 던지는 바람에 아이는 머리가 깨어졌고 피가 났으며 팔까지 부러졌습니다. 아이가 고통스러워하며 크게 울부짖자 불쌍히 여긴 이웃 여인네들이 그 어머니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어머니는 엎치락뒤치락 달려와서 아들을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애통한 모자의 모습은 차마 눈을 뜨고는 볼 수 없을 광경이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혜안으로 이 광경을 관찰하시고 그곳으로 오셔서 음식을 주시며 손으로 모자의 이마를 만지자 어머니는 두 눈이 열리고 아이는 상한 곳이 나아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아들을 위해 인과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받고 있는 고통은 전세에 네가 재물을 간탐하였기 때문이니라. 이 마을의 큰 부자 전단이 전생에는 너의 아들이었고 너는 그의 아버지인 월탄이었느니라. 전생에 너는 비록 부자였으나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박대하여 문 안으로 들어서지도 못하게 했을 뿐 아니라 너의 자식 전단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가르쳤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혹독한 과보를 받는 것이다. 오늘부터라도 개과천선하여 좋은 사람이 되도록 하여라. 부처님의 이 법문을 듣고 모자와 전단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들이 크게 발심을 하였다고 합니다. 간탐이 얼마나 큰 죄업인 줄을 알지 못하고 내 것을 아끼기 위해 남에게 욕을 하고 매질을 하는 자, 그 업보가 어찌 월탄의 후신인 아이의 고통만으로 끝나겠습니까? 만약 이제까지 인색한 마음 때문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혀 왔다면 마땅히 참회하고 그와 같은 허물을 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허물이 커도 참회가 올바르면 죄업의 구렁텅이에 빠져들지 않습니다. 추녀도 미인도 한마음 차이. 파사익 왕과 왕비 마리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한 딸은 얼굴이 매우 추하였고 피부가 거칠기는 마치 뱀의 껍질과 같았으며 머리털은 말총처럼 억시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시집을 보낼 때가 되자 피사익 왕과 마리 부인은 수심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왕은 한 대신을 불러 은밀히 명했습니다. 이름 있는 가문의 종성으로서 총각이 있는 아주 가난한 집의 가장을 데려오도록 하라. 명을 받은 대신은 끼니를 잇지 못할 정도로 가난한 집안이지만 총명한 아들을 둔 호족 한 사람을 찾아왔습니다. 왕은 그에게 청했습니다. 듣건대 호족의 집안에 그대가 빈궁하다고 하니 과인이 재산을 내리겠소. 대신 얼굴이 추한 왕녀가 하나 있는데 며느리로 받아주면 어떻겠나. 대왕께서 개를 주신다고 할지라도 감히 교칙을 어기지 못할 것이어거늘 하물며 마리왕비님의 공주님이겠습니까? 파사익 왕은 부마의 집 대문을 7겹으로 만들어서 외부 사람의 출입을 엄금시킨 다음 부마에게 당부하였습니다. 문을 항상 단속해야 할 것이니 그대가 밖으로 나갈 때에는 반드시 문을 잠그도록 하라.
그날부터 공주는 부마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부마는 언제나 홀로 다녀야 했습니다. 궁궐에서 잔치가 있을 때 모든 대신들이 부부 동반하여 참석하였지만 그 부마만은 혼자였습니다. 그것을 이상히 여긴 대신들은 계교를 꾸며 그 비밀을 알아내고자 하였습니다. 다섯 사람이 모의하여 부마에게 술을 잔뜩 먹인 다음 열쇠를 훔쳐 부마의 집에 가서 부인을 직접 한번 보기로 한 것입니다. 이때 왕녀는 착잡해진 마음을 가눌 수 없어 스스로를 꾸짖으며 탄식했습니다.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남편의 미움을 받으며 어두운 방에 갇혀 살아야 하는 것일까? 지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시어 대자대비로 모든 고난을 관찰하고 제도를 하신다는데. 그녀는 부처님께 간절히 빌었습니다. 부처님은 왕녀의 정성과 돈독한 믿음을 가상히 여겨 그 집에 이르렀고 땅 밑으로부터 왕녀 앞에 솟아나시어 거룩한 상호를 나타내셨습니다. 왕녀는 부처님을 비옵고 무한한 환희를 느꼈습니다. 그 순간 얼굴은 단정해지고 추하던 살결은 아름다워졌으며 머리털은 검푸른 빛으로 부드럽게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온몸으로 금빛을 뿜어내시자 왕녀의 마음은 더할 수 없는 기쁨으로 충만되었고 얼굴은 절세미인으로 탈바꿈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부처님께서 여러 가지 법문을 해주시자 왕녀는 곧 지혜가 밝아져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끝없이 기뻐하는 그녀의 모습을 보시고 부처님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 순간 다섯 사람은 문을 열고 들어와 왕녀의 비길 데 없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말했습니다. 부마가 왕녀를 데리고 오지 않은 이유를 알겠다. 인물이 저렇게 아름다우니 남의 눈에 띄일까 두려워질 수밖에. 그들은 돌아가 부마의 몸에 다시 열쇠를 달아주었고 부마는 술에서 깨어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마는 아내의 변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처음에는 믿으려 하지 않았으나 부처님의 실력을 입어 그렇게 되었음을 듣고 한없이 기뻐하며 그 소식을 왕에게 알렸습니다. 왕은 절세의 미인으로 변한 딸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감격하여 그들 부부와 함께 수레를 타고 부처님 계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세존이시여, 저의 딸은 과거세에 무슨 복업을 지었기에 부귀한 왕가에 태어났사오며 어떠한 악업을 지었기에 축생보다 더 추하고 더러운 형상을 타고나게 되었나이까? 원하옵건대 가르쳐 주옵소서. 그대들은 자세히 들으라. 지난 과거세에 아득한 그 옛날 파라나국에는 재물과 보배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가진 장자가 살았느니라. 그때 장자는 벽지불 한 분을 자주 모시어 공양하였는데 그 벽지불은 모양이 추하고 더럽고 매우 초췌하였다. 그 장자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벽지불을 보고 경멸하는 마음으로 업수이 여기며 흉을 보았느니라. 얼굴 모양이 어찌 그리도 더럽고 살가죽은 그다지도 추악하십니까? 도무지 쳐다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수도를 하시기 전에 그 모양부터 고치셔요. 그러나 벽지불은 아무 생각 없이 청하는 대로 와서 공양을 받을 뿐이었습니다. 그 벽지불은 열반에 들기 직전에 허공으로 몸을 솟구쳐 몸에서 물과 불을 뿜어내었고 동쪽에서 솟았다 서쪽에서 없어지는 등의 8가지 신통을 보인 뒤 장자의 집에 내리니 장자는 끝없이 기뻐하였고 그 딸도 즉시 자신의 허물을 뉘우쳤느니라. 오직 원컨대 자비로이 용서하소서. 저는 이전에 나쁜 생각으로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저의 참회를 들으시고 저의 죄를 없게 하소서. 그때 장자의 딸이 벽지불을 흉보고 헐뜯어 말한 까닭에 그 뒤 태어날 때 항상 추한 모습을 받았으며 나중에 참회를 하였기 때문에 이제 다시 단정한 모습을 회복하게 된 것이니라. 그리고 벽지불을 공양하였기 때문에 나는 곳마다 항상 부귀한 집에 태어난 것이며 여래를 만나 근심과 괴로움을 벗어났느니라. 파사익 왕과 모든 대신들과 백성들은 부처님의 인과업보 설법을 듣고 마음이 열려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아쇼카 왕의 전생 이야기. 어느 날 아난 존자와 함께 성 안으로 탁발하러 가시던 부처님께서는 길에서 소꿉장난을 하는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아이들은 모래와 흙으로 집과 창고를 만들었고 또 신발에다 모래를 담아 밥이라고 하며 놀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키가 작은 아이 하나가 부처님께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생각했습니다. 무엇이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면 큰 복을 받는다던데. 이렇게 생각한 아이는 동생을 엎드리게 하고는 그 위에 올라가서 신발에 밥이라고 하며 담아놓은 모래를 부처님께 정성스럽게 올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모래밥을 받으시고 아난에게 건네주셨습니다. 이 모래를 가지고 가서 내 방에 허물어진 곳에 바르도록 하여라. 정사로 돌아온 아난이 말씀대로 그 모래를 허물어진 벽에 바르고 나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어린 두 아이가 환희심으로 모래를 보시하였으니 그 공덕으로 다음에는 국왕이 되어 삼보를 받들고 여래를 위하여 84,000 보탑을 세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들은 아난은 이해할 수가 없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어찌 한 줌 흙의 공덕으로 그와 같이 큰 공덕을 성취할 수 있습니까? 과거에 한 국왕이 있었느니라. 그때 부처님께서 출현하시자 국왕은 모든 신하들과 함께 부처님께 예배드리고 법을 청하여 들었단다. 부처님의 설법을 들은 왕은 마음의 문이 열렸고 깨닫는 바가 참으로 많았어. 왕은 이 기쁜 마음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고자 부처님의 형상 84,000장을 그려서 보시하였느니라. 그 공덕으로 84,000의 탑을 건립할 수 있는 과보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니 그 국왕이 바로 오늘 모래를 공양한 소년이니라. 불가에서는 기원전 3세 중엽 인도 천하를 통일한 아쇼카 왕이 바로 그 소년이라고 합니다. 아쇼카 왕은 인도 역사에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고 다스린 국왕이었으나 그는 인도를 통일하는 과정에서 전쟁의 비참함을 통감하고 인생의 무상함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러한 까닭으로 불교에 귀의하였던 것입니다. 불교에 귀의한 아쇼카 왕은 참다운 평화의 의미를 이해하고 터득하였습니다. 인생과 사회에서 누구나 갈구하는 평화란 무기나 군대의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오로지 덕치로서 노력하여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아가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올바른 가르침을 널리 펴는 것이 자신의 임무라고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왕비와 왕자, 대신들에게까지 불법을 배우게 하였으며 일반 백성들에게도 널리 불법을 전하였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17해가 되었을 때에는 1000명의 승려로 하여금 경전을 편찬케 하는 결집을 주최하였고 시리아, 이집트, 마케도니아, 키프러스, 스리랑카 등의 나라로 불교 사절단을 파견하였습니다. 또한 살생을 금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수렵을 막아 동물의 생명까지도 귀하게 여겼으며 불교가 아닌 다른 종교에도 평등한 자유를 부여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아쇼카 왕은 인도 전역에 84,000의 불탑과 법칙을 새긴 석주를 세웠으며 병자를 치료하는 요양소를 설립했습니다. 스스로도 불교의 생활규범에 철저하였던 아쇼카 왕은 이처럼 모든 인류에게 불교의 진리를 전파하여 생활 속에서 구현할 수 있게 하려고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인도의 곳곳에서 발견되는 아쇼카 왕의 석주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전쟁에 의한 승리보다 자비에 의한 정복이 훨씬 훌륭한 것이다. 사람들은 대개 자신이 이러이러한 선행을 행하였다고 하면서 스스로의 선한 점만을 보려고 할 뿐 자신이 저지른 악행이나 자신이 지니고 있는 번뇌 등의 나쁜 점은 보려고 하지 않는다. 이 글귀는 사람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에 따라 자기 반성을 할 것을 촉구한 아쇼카 왕의 뜻을 잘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카필라성의 비극. 부처님 당시 인도에는 17개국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큰 나라는 마갈타국이었고 교살라국은 그 다음 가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나라인 카필라국은 두 번째 대국인 교살라국에 매어 있다시피 할 정도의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교살라국의 서울인 사위성의 파사익 왕은 카필라국의 왕족인 마하남의 딸이 미모가 아주 출중하다는 소문을 듣고 후궁으로 맞아들이기로 작정하여 중매인을 보내 청혼했습니다. 비록 국력은 사위국에 떨어지는 석가족이었지만 자기네 종족이 교살라국의 왕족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선민관념이 있었으므로 이 청혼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위국의 막강한 국력 때문에 무조건 거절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마하남은 마침내 자기네 하녀의 딸 중에서 용모가 아주 뛰어난 여인을 자신의 딸인 것처럼 꾸며 파사익 왕의 후궁으로 보냈습니다. 마침내 석시녀로 가장한 이 하녀의 몸에서 유리왕자가 탄생하였고 8살이 된 유리왕자는 활 쏘는 법을 배우기 위해 외가인 카필라 국으로 왔습니다. 때마침 유리왕자의 외조부인 마하남은 아주 훌륭한 누각을 세우고 화려한 자리를 꾸며 성도 후 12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부처님과 그 대중을 청하려고 하였습니다. 유리왕자는 자기 나라에서도 보지 못한 화려한 누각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 단 위로 뛰어 올라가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러자 석씨의 아이들이 우르르 달려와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놈 어디라고 거기를 올라가느냐? 종의 새끼가 분수도 모르느냐? 단에서 쫓겨 내려온 유리왕자는 호위장군으로 데리고 갔던 호약으로부터 자기의 어머니가 천민 출신이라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유리왕자는 이를 악물며 맹세하였습니다. 내가 장래에 왕이 되면 기어코 카필라성을 정복하여 이 족속들의 씨를 남기지 않으리라. 그 뒤 파사익 왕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유리왕자는 왕위를 찬탈하고 각종 병사를 일으켜 카필라국을 정벌하기 위해 진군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일을 아시고 곧 신족통으로 카필라국으로 가는 길 옆에 마른 나무 밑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그때 유리왕은 대군을 이끌고 진군에 가다가 부처님께서 앉아 계신 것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부처님의 발 아래에 절한 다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우거진 나무가 이 근처에 얼마든지 있는데 어찌하여 잎도 없는 마른 나무 아래에 앉아 계시옵니까? 왕이여, 친족의 그늘은 시원한 것이다. 그러나 내게는 친족의 그늘이 없도다. 이 말씀을 들은 유리왕은 부처님의 생각을 알아차리고 곧 군사를 돌려 본국으로 돌아갔으나 또 얼마 있다가 군사를 다시 일으켜 진군하였으며 그때도 부처님께서 마른 나무 밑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돌아오고 되돌아가기를 세 번, 그러나 왕이 네 번째 진군하였을 때 부처님께서는 중생이 지은 숙세의 원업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이번에 희생되는 석씨 왕족들은 다 천상에 태어나고 유리왕은 7일 내로 멸망을 당하리라 하시고는 정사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마침내 유리왕은 카필라국을 섬멸하여 석씨족에게 잔인한 보복을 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석씨족들은 부처님의 법을 깊이 믿었으므로 계행을 지키기 위해 싸움을 하지 않고 유리왕에게 무참히 참사를 당하였습니다. 석씨족의 마하남은 백성들의 참상을 보다 못해 유리왕에게 간청했습니다.
내가 강물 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떠오르는 시간만이라도 이 성 안의 사람들이 성 밖으로 도망을 치도록 허락해 주시오. 물속에 몸을 던진 마하남은 머리를 물속의 나무 뿌리에 얽어매고 자살했습니다. 마침내 마하남이 물 위로 떠오르지 않자 유리왕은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이 광경을 보고는 자신의 행위에 대해 매우 후회하였습니다. 마하남은 거룩했다. 사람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저 같은 죽음을 택하였는데 나는 어찌 이다지도 용렬했던가. 유리왕은 군대를 거두어 돌아갔습니다. 그 뒤 7일 후 유리왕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다가 자신과 군졸까지 병력과 풍랑으로 몰사했다고 하며 기록에 따라서는 강 복판에서 불이 솟아올라 타 죽었다고도 합니다. 뒷날 부처님께서는 이 가필라성의 비극적 인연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옛날 왕사성에 흉년이 들었을 때 주민들은 모두 성 밖의 못에서 고기를 잡아먹으며 생명을 이었느니라. 그때 못 속의 구소와 양설이라는 고기는 이렇게 생각했느니라. 우리는 아무 죄도 없고 저 성 안의 사람들도 아무 죄를 지은 일이 없다. 그런데 저 인간들은 우리만 잡아먹는다. 우리 둘은 반드시 이 원수를 갚자. 그때의 구소가 유리왕이요 양설은 호약장군으로 태어난 것이다. 비구들이여, 원인과 결과의 이치는 무소우리만큼 확실하게 그 갚음이 나타나는 것이다. 가필라성의 멸망 또한 씻기 어려운 하나의 갚음이니라. 부처님도 막을 수 없었던 가필라성의 멸망, 이와 같이 정해진 업은 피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모든 것을 보복으로 해결하려 하면 매듭만 늘어날 뿐입니다. 남과 나의 매듭을 푸는 것, 그것이 참된 삶을 사는 이의 자세라는 것을 잊지 말기를 당부드립니다.